다음 대화를 듣고 유추할 수 있는 치킨을 고르시오.
배고픈데 치킨에서 치킨 시켜 먹을래?
배고픈데 치킨을 아예 먹는 부분 에바 참치 삼치 꽁치 가문의 수치 뭉치면 살과 흩어지면 삼각 사각 오각 생각 죽는 각입니다요. 인정?
어, 인정. 오지게 바삭한 프라이드 치킨에 한 입 베어 물면 부드러운 크림, 이거래 날 반박불가 매박 켄첩 버블 뒤 아삭한 양파까지 오지고 지리고 랩 입고 강남 강북도 인정따리 인정따 쿵치까치 하는 치킨 어때? 동의.
보감.
1번 엔젤 치킨, 2번 크리미언 치킨, 3번 눈꽃치즈 치킨, 4번 부메랑 치킨, 5번 화이트블링 치킨.
각자 정답을 적으신 분은 앞쪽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히 있네요. 이번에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1번, 2번, 3번, 5번, 4번, 4번은 없네요. 예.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있겠네요.
왜 크리미안을 썼어요, 사기꾼 씨?
아, 사기꾼이요? <laughs> 일단 그 특별한 크림 소스랑 양파가 해당되는 건 1번, 2번, 5번인데 그중에 치킨에 해당되는 건 2번 크리미언 치킨이라고 생각해서 2번으로 뽑았습니다.
아, 네, 2번 거의 다 2번 적어주셨고,
여기 다 2번이에요, 여기는.
뒤에 5번 적으신 분 있습니다. 우리 연대 치킨 동아리 신입회원.
5번.
아, 우리 회장님하고 다른 정답을 회장님이 네.
아, 이게 대화에서 양파랑 크림이 나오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creamy plus onion 하면 creamy onion이 너무 노골적이어서 5번이 또 새로 나오고 했으니까 써보고 싶어서.
네. 지금 회장님은 고개를 가로저으면서 아유.
제가 어제 교육을 단단히 시켰는데.
네.